안녕하십니까, 김명정입니다. 아, 지금부터 스타티비가 새롭게 준비한 야심찬 신규 예능 프로그램 외국인 스포츠 스타들의 생생한 한국살이 타임아웃 부제 프로의 사생활의 온라인 제작 발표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부터 든든한데요. 네 분의 출연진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구라 씨, 김민정 씨, 그리고 WOODZ 디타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아, 아, 간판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예, 간판이야.
아, 아, 제가요 아, 언제나 입간판의 마음으로 아주 어, 충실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간판이죠. 예. 네네네. <laughs>
일단 프로그램에 대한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포츠 경기에서 사용하는 타임아웃은요, 어, 선수가 교체나 휴식, 또 작전 지시를 받기 위해서 경기 진행을 잠시 멈추는 그 시간을 뜻하는데요.
음.
이 타임아웃 시간에 선수들이 무엇을 하는지 또 어떤 행동들을 하는지 많은 팬분들이 좀 궁금해하고 계십니다. 마찬가지로 오직 운동을 위해서 한국에 날아온 외국인 스포츠 스타들이 경기장이 아닌 실제 한국에서는 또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또 운동을 하지 않을 때는 어떤 한국 생활을 또 보내고 있는지 이런 궁금증을 낱낱이 좀 해결해 드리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어, 이 타임아웃에 내가 아는 외국인 스포츠스타가 나오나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아, 요거 나옵니다. 아, <laughs> 요거 나옵니다.
아하. 예.
외국인 스포츠스타들의 순도 백 퍼센트 한국살이 예능을 보여주는 타임아웃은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 일요일입니다. 저녁 일곱 시 스타티비 채널에서 대망의 첫 방송을 앞두고 있고, 또 스포티비와 어, 내선원의 플랫폼이죠.
아.
어, 스포티비 나우를 통해서도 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제작 발표회는 진행자이신 인기 절정의 개그맨 슈퍼스타 김구라 씨와 이제 뉴스의 여자에서 예능의 여자로 거듭나고 있는 김민정 아나운서, 그리고 연예계에서는 과연 어떠한 분이 가장 선수들의 마음을 잘 알까?
아유.
아, 이분 섭외했습니다. 브라질 축구 유학파 출신입니다.
네.
WOODZ. 아, 그리고 이미 인도네시아에서 날아와서 아시아를 제패하고 있습니다. 아, SECRET NUMBER의 멤버 디타 씨가 함께할 예정인데요. 자, 먼저, 먼저 예, 어떤 프로그램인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네.
가가 주이소? 가자 이모 가자 가가 주이소.
저렇게 놀아줘야 됩니다. 남일 같지 않으시겠어요?
Parenting is way harder than baseball.
He want to be like Koreans.
젓가락질을 잘하네.
분리수거도 하는 거예요?
나가주 있어.
정말 한국인 같아요.
네.
I need to teach you one Korean culture thing.
야, 또 저걸 배웠단 말이야?
네, 그럼 본격적으로 어, 타임아웃 제작 발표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각자 자기소개와 뭐 출연 소감 등을 좀 여쭤볼 텐데요. 김구라 씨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방송하는 김구라고요. 사실은 저 뭐 제가 이제 알게 모르게 이제 그 스포츠 매니아라는 것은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알고 계시고 또 사실 제가 그런 것 때문에 저의 어떤 그 부족한 면을 사실 조금 채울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다행히 또 이렇게 마침 또 좋은 기회가 와서 아주 기꺼이 진짜 행복한 마음으로 진짜 어, 섭외 응했고요. 또 오늘 제가 한번 첫 녹화를 해봤는데 사실 이제 그 경기장이라든 이런 데서만 보던 어떤 그 선수들의 카리스마. 근데 역시 뭐 당연한 얘기지만 저들도 사실은 아주 평범하게 가정생활 잘하고 있고 아주 뭐 이렇게 좌충우돌하고 그런 것들이 참 재밌어요. 그래서 아주 뭐 즐거운 프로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즐거울 거예요 아마.
예.
예.
안녕하세요. 프리한 김민정입니다. 저는 타임아웃을 섭외를 받았을 때 제 인생의 타임아웃이다.
음.
왜냐하면 저는 정말 스포츠를 정말 사랑하는데 아무도 몰랐어요.
음, 음,
그리고 전 중학생 때 농구 선수를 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발레를 전공하다 보니까 스포츠 그 몸의 움직임에 열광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주식 투자도 스포츠 관련된 주를 할 정도로 전 스포츠가 정말
네, 네. 예, 열정이 많아요. 열정이 많아요.
아, 열정이 많아요.
예, 예.
<laughs> 네, 관심이 많은데, 그리고 특히나 저의 동거인인 스포티비와 함께해서 저는 티비를 이십사 시간 거의 집에 있는 내내 스포티비, 스포츠 채널을 많이
음.
그 픽스입니다.
틀어놓고 있거든요. 네,
예.
아.
그래서 여기 이 타임아웃을 하면서 정말 저는 좀 어, 내 스포츠 사랑을 좀 마음껏
음.
음.
내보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정보, 그리고 많은 외국 선수들을 어, 다루다 보니까 그 외국인에 대한, 그리고 외국 나라에 대한 정보도 쏙쏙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한 어, 히든카드 두 분 저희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자, 먼저 WOODZ 씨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WOODZ입니다. 저는 이제 스포티비를 사랑하는 또 아이돌이기도 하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또 출장을 갈 때는 또 이제 스포티비 나와 함께 항상 해외 축구, 이제 격투기 여러 가지 스포츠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또 제가 어렸을 때 브라질에서 축구 유학을 다녀왔었기
음. 많이 알아요.
어, 그래요.
때문에 그래서 뭔가 해외에 있는 사람의 마음을 조금 더 잘 아릴 수 있지 않을까
많이 알아요. 음.
그렇죠.
생각을 하면서 이 출연하시는 해외 용병 선수분들의 마음을 헤아려서 잘 얘기할 수 있는 준비를 해왔습니다.
시선이 좋더라고요.
어,
네.
예.
좀 참신한 느낌. 예, 아까 좀 이따 또 여쭤볼 거니까
음.
아, 네.
네.
아, 요거 요 부분 좀 잘 살려보도록
음.
네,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ECRET NUMBER의 리타입니다. <laughs>
네, 반가워요.
와, 또 박수가 절로 나오네요.
예.
어, 감사합니다. <laughs> 어, 저는 그 고등학교 때 저, 어, 농구부 댄스팀 리더 출신이고 어, 응원 그 선수들 응원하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출연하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laughs>
네네네네.
아유, 이런 치어리딩들은 저희 본방송에서 볼 수 있으니까요. 꼭 챙겨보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거 놓치시면 안 되고요. 자, 어, 일단 뭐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도 잠깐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예, 타임아웃에서 가장 좀 눈여겨봐야 될 점이 있다면 요거 하나는 꼭 놓치지 말아달라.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뭐 사실 이제 뭐 이 스포츠 스타들이 사실은 그 사생활 같은 게 이제 일거수일투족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맞아요.
궁금한데 사실 이제 요즘 뭐 이제 리얼리티 프로라든지 이런 데 보면 사실 에, 아무래도 이제 스포츠 스타들은 또 시즌이 있고 시즌 중에 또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도 있고 뭐 그래서 사실 이게 섭외라든지 이런 것들도 사실은 좀 쉽지 않은 부분이 있고 그런데요. 근데 모처럼 이제 뭐 구단들도 그렇고 우리 저 선수도 그렇고 이제 용기를 좀 내주셨고 또 이제 은퇴한 스타들의 어떤 근황도 좀 궁금했는데 어쨌든 간에 그러던 차에 이렇게 이제 스포츠 전문 채널에서 스포츠 스타들을 소재로 한 그런 이런 리얼리티 예능이 생겨서 아, 너무나 이제 호기심이 갈 것 같고요. 또 실제로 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예, 아주 저도 오늘 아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습니다.
어. 아, 그렇습니까?
예, 네네.
아, 아, 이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아니거든요.
네.
아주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더욱더 이제 신뢰도가 높습니다.
음. 음.
아, 이제 예능 나들이 계속하고 계신데 김민정 씨께서 보시기에도 아, 요런 장면들, 아, 요러한 상황들은 조금 인상적이었다.
네.
약간 조금 어, 예.
아, 저는 첫 인상부터 유니폼을 입은 선수들의 모습만 보잖아요. 근데 유니폼을 벗은 모습부터가 신선했고, 그리고 한 가정의 아빠, 그리고 그런 사생활적인 모습을 보니까 더욱더 친근감 있고, 특히나 타국이잖아요.
음.
음. 낯선 타국에서 또 어떻게 적응해 나가는지 서로의 문화 차이를 이렇게 보는 것이 정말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아, 이 프로그램은 아, 오래 가겠구나.
음.
<laughs> 그런 희망 보고 있습니다.
잘 돼야죠.
네, 잘 돼야죠.
<laughs>
뭐든지 잘 돼야죠. 예.
음.
WOODZ 씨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유학 생활을 좀 하셨어요.
네. 네, 맞아요.
가장 좀 어려웠던 게 뭐가 있었어요?
아무래도 그 나라 문화에 대해서 알아가는 처음 시작 단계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뭐 음식이라든지
맞아요.
음, 음.
언어나 이제 인사 같은 것도 되게 사소한 것까지도 하나하나 신경 쓸 게 많은 점이 되게 맞아요.
그런 것들이 또 이제 경기력하고도 직결되니까요. 예.
맞아요.
그게 되게 민감한 문제이기도 한데 오늘 이제 방송 보면서 느꼈던 거는 이제 제가 그 나라 문화에 적응할 때 그 나라에 있는 친구들이 되게 즐거워했었어요.
음.
신기해하고. 근데 저 반대로 이제 해외에 있는 선수분들이 한국에 오셔서 생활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아, 저희 문화 되게 일상적인 부분이지만 그래도 그 부분을 되게 즐거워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뭔가 되게 즐겁더라고요.
음.
어.
네.
반대로 이거 보고 있는 디타 씨는 즐겁게 보고 있더라고요.
네.
재밌었어요?
<laughs> 네, 너무 재밌었어요.
어.
저도 저도 뭔가 공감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음.
저도 여기 한국 와서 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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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타지에서 있으니까.
이러, 이것저것 막 배우고 있으니까
음.
음.
엄청 공감이 됐어요.
그럼 뭐 흔히 말하는 이제 뭐 한국어 패치가 다 됐다, 아, 한국 사람 다 됐다 이런 얘기 있는데 아, 뭐, 뭐 음식 같은 거는 좀 도전해 볼 만한 음식이 있었나요?
아직 도전해 본 적이 없는 거는 그, 그런 곱창 그런 거는 <laughs> 아직
아,
아,
곱창을 아직도.
아직 아직
아직도 아이고.
아, 맛있는데.
곱창은 근데, 예.
못 먹었어요.
닭발 어때요? 닭발.
닭발은 얼마
먹어봤어요?
먹어봤어요?
전에
오!
오!
드디어 먹었어요.
닭발을 먹어봤어요. 곱창은 뭐 사실 쉽지 않, 아,
아,
뭐 쉽지 쉽지.
쉬워요. 곱창은 쉬워요. 곱창은 쉬워.
그죠, 그죠.
알겠습니다.
예. 닭발 먹으면 곱창은 쉬워요.
아, 닭발을 뗐으면 그죠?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예, 들어갔을 때고 쫄깃함이 좀 남다르거든요.
예. 음.
어, 나중에 볶음밥까지 더해 드시면 굉장히
맞아요.
아이, 그럼요, 그럼요.
좋습니다.
그죠, 그죠, 그죠.
예.
어우, 뭐 이제 상상이 되는 맛인가 봐요.
아.
예.
아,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어, 앞서 지금 김구라 씨께서 이야기해 주신 대로 브이씨알 좀 보셨습니다. 어, 일 회, 이 회 좀 녹화를 좀 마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엄청 반가워하셨을 것 같습니다. 어, 니느님이라 불렸던 니퍼트 선수를 만났잖아요.
어, 맞아요. 예.
예, 푸른 눈의 한국인이라는 예전에 참 그런 별명들 많이 지었던 신문기사 생각이 나는데 김구라 씨 좀 어떠셨어요?
예. 네네네. 예. 아니, 걔는 이제 사실 이제 족적을 남긴 선수고, 그래서 이제 그 선수가 이제 궁금했거든요.
보시면서. 음.
사실 이제 우리가 이제 그냥 흔히 생각했을 때는 아, 미국에서 잘 살고 있겠다고 돌아갔겠다 생각했는데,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아내분이 또 한국분이고, 근데 아내분이 한국분인데 또 남에 따라서 미국 갈 수도 있는데, 음.
아, 저도요. 예.
야, 여기서 어, 그분의 어떤 그 진정성을 느꼈어요. 이제 한국에서 이제 받은 인기를 자기가 그래서 이제 여기서 사실 외국분이 사실 쉽진 않은데 야구 교실을 하더라고.
음. <gasps> 진짜요?
예. 오, 그래서 사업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쉽지는 않거든요. 근데 야, 야구에 대한 일, 어떻게 보면 열정으로 한국에 처음 왔을 때보다 더 좀 사실 이제 더 어려운 일이 많을 텐데 어쨌든 도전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 멋있었어요.
맞아요.
예.
어, 그렇군요. 예.
그리고 저는 가장 궁금했던 게 사랑 이야기였어요. 왜냐하면
음.
음.
이천십육 년에 한국인 아내와 결혼하면서 성적도 덩달아 좋아졌잖아요.
맞아요.
안정기를 갖고.
음.
그랬는데 그 부부의 사랑 이야기도 좀 엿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음. 어떠세요?
네.
결혼하고 나니까 더 승승장구하시던가요?
아, 저는 뭐
그래도 뭐, 예, 케이비에스 퇴사하고 나서 이렇게 같이 쉬니까 좋은 거지.
<laughs> 열심히 하고 있어요. 둘이서
어.
그럼요.
계속 붙어서. 저희 사랑 얘기가 궁금하시지 않으신가요?
예.
<laughs> 타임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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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갔다 잠깐 오겠습니다.
네.
예. 아, 근데 어, 사실 예, 달달 아직 달달하시니까 예, 아, 결혼하고 나면 참 좋은 것 같기도
그럼요, 그럼요.
음.
합니다. 예, 여러 일들이 좀 나오니까요.
네.
특히나 벌써 어, 니퍼트가 십일 년 차랍니다. 한국 생활 십일 년 차. 한국
와.
그러니까요.
사람 다 된 거잖아요.
예. 다 됐어요, 진짜.
예,
네.
예.
한국 사람 다 된 거잖아요. 김민정 아나운서는 어느 장면 제일 애틋했어요? 그 러브스토리 외에도.
아, 러브스토리 외에도 저는 그 제자를 끝까지 책임지고 좋은 이야기를 해주고 미국에 유학 가 있는 제자와도 영상통화를 하고 그리고 끊임없이 자기가 어, 새롭게 만들어지는 훈련도, 훈련 방법도 계속 고민하는
음.
어? 아직도 그런 고민을 해요?
모습에서 네.
그러니까 이제 애들 가르쳐야 돼요.
아이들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 고민을 많이 하는 흔적을 봤을 때 그게 또 인상적이었어요.
네.
음.
계속해서 나아가려고 노력하시는구나.
어. 아직 몸 관리가 좀 됐겠네요.
네.
근데 이제 뭐 저기 우연찮게 이제 던지는 모습이 나왔는데 이제 구속은 이제 안 나오고.
<laughs>
예.
아무래도 예.
오랜만에 던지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어, 던지는 모습도 볼 수 있어요.
네.
예, 예, 예.
오, 그렇군요. 예.
근데 구속은 기대하지 마시고. 예.
아, 예.
네.
괜찮습니다. 던지는 모습만 봐도 예, 옛 생각 나고, 예, 또 인간적인 면모를 갖고 있는 선수가 또 그런 투구폼 가져주면 또 약간 설레기도 하잖아요.
네, 예, 그럼요, 그럼요. 예. 네네네네.
네.
그죠.
두근두근 하니까.
너무 오랜만에 봐서.
좋습니다. 발렌티노스 편을 녹화하셨어요. WOODZ 씨가 축구 선수로서 좀 새로운 시각으로 봤을 때 아, 수비수 그 발렌티노스를 좀 뚫을 수 있겠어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일단은
그 정도쯤이면 좀 쉽지 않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한 번 정도는 제낄 수 있을 것
그 정도
한 번 정도는.
같은데요.
어.
예.
우리가 한 번 정도.
한 번, 한 번 정도도 못 제낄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그럼 시간 드릴게요.
오오오.
네.
십 분에 한 번.
십 분에 한 번.
십 분에 한 번.
전 일 분마다, 일 분 만에 지치지 않을까.
음. 아.
왜냐면 제가 타임아웃으로 봤는데 아까 발렌티노스 선수가 지금 이제 부상으로 재활 중이신데 그 열정이 다시 그라운드로 돌아가고 싶어 하신 열정만 봐도 와, 이거는 정말 축구 선수이시고 제가 뭔가
체력이 너무 좋던데요. 예. 어, 대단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이렇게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열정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저처럼 이제 취미로 이제 축구를 좋아하고 하는 사람은 아우, 이게 다가갈 수 없죠. 네.
아, 그래요? 어.
아니, 솔직한 얘기로 사실 이제 뭐 프리미어리그라든지 뭐 사실 이제 유럽 리그만 사실 치열한 게 아니라 사실은 거기는 워낙 top class고 여기도 사실 클래스가 대단한 선수들인데 어쨌든 한국 리그도 사실 수준이 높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처우도 좋고 그래가지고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데 여기서 오 년 버텼다는 건 정말 대단한 겁니다.
아, 맞습니다.
예.
음, 네. 그러면 디타 씨가 재활 운동 잘 하라고 빨리 나으라고 예, 카메라 보고 한번 어, 응원의 메시지 보내주세요.
어, 네. 네. 발레.
김발렌 오빠. 예.
아, 김발렌. <laughs> 어, 영어로 해도 돼요?
아, 괜찮습니다.
그쵸,
아, 그럼요, 그럼요.
어우, 더
그쵸.
예.
멋있는데요? 있어 보이는데요?
<laughs> 어, 김발렌 오빠. <laughs> I hope you, um, you're recovering soon and you're gonna be able to do matches soon again, and I will see you then. 화이팅!
아, 예, 예, 예.
아, 따뜻합니다. 어, 갑자기 예, 외국 방송 보는 것 같고 예, 글로벌하게 나가는데 앞서 글로벌 말씀해 주셨으니까
네. <laughs>
네네네네.
상당히 좀 어, 재밌습니다. 아, 분위기 좀 무르익어가고 있고요. 자, 스포츠에 열광하는 분들이건 아니건 간에 요 타임아웃 꼭 봐야 된다. 김민정 아나운서께서.
그냥 색다른 시선으로 한국을 바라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왜냐하면 한국인으로서는 굉장히 일상적이고 그냥 당연한 것들을 굉장히 새롭게 볼 수 있는 시선을 제가 느낄 수 있어서 그런 데서 좀 재미를 느끼지 않을까라는 포인트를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게 사실 이제 여러 요 네 분이서 보고는 있지만
네.
네.
외국인 스포츠 스타들을 어, 함께 볼 만한 이제 한국 스포츠 스타라든가 뭐 김구라
음.
어.
씨께서는 이제 휴대폰 딱 열면 이제 연락처에 쭉 있을 텐데.
네네네.
어.
야구는 사실 야구 좋아하는 연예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근데 사실 그 우리 이제 그 인교진 씨가 사실 예전에 이제 한화 팬으로서 사실 한화 팬들이 사실 이제 두산이 워낙 이제 그동안 이제 강팀으로 몇 년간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제 그 두산에 대한 어떤 그런 뭐랄까 한화 팬으로서의 어떤 그런 이제 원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거거든요.
<laughs> 임규진 씨. 예.
근데 이제 아, 그런 원망을 좀 접어두고 우리 이제 니퍼트 이게 이제 일상생활하는 거 보면서 한번 좀 이렇게 보시면은 아, 저 선수가 저렇게 열정을 가져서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두산에서 그렇게 진짜 대단한 선수로 거듭날 수 있었구나 하는 야구에 대한 사랑을 알 수 있으니까 저는 인교진 선수하고, 아니, 인교진 씨하고 아, 니퍼트 영상을 좀 같이 보고 싶네요.
네네. 임규진. 예. 아,
아,
예.
그렇습니까?
찐팬과 함께.
네네.
오, 혹시 김민정 아나운서는요?
아. 저는 남편이랑 양동현 선수가 친해서 양동현 선수가 포항에 있을 때도 저희가 직관을 갈 정도로 응원을
음.
음.
하고 있는데 지금 수원 에프씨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 거기에서 지금 라스와 함께 호흡이 좋으니까 무릴로 선수나 그렇게 해서 함께 어, 한번 봤으면 좋겠다.
네네네. 음. 음.
네네.
양동현 선수를 추천해 주셨어요.
음.
네.
네. WOODZ 씨는요?
제 지인 중에 전 축구를 좋아하는 지인들이 많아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크러쉬 형이라든지 네,
음. 오.
음.
아니면은 또 이제 뭐 밀릭 형이라든지 이제 축구를 좋아하는 이제 가수나 프로듀서 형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어, 같이 보면은 되게 즐거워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해요.
어. 네네네. 어.
또 축구 이제 발렌티노스 선수 나오시고 하니까 네.
그러니까.
음.
요즘 힙합하는 친구들 중에서 진짜 축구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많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막 유니폼 입고 따로 만나서 옛날에는 만나가지고 막 같이 경기도 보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이제 그 단톡방에서 아 경기한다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음. 맞아, 맞아. 예. 어. 음.
그리고 연예인 축구단도
네.
많아요.
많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네.
정말 많습니다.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어, 그러면 디타 씨께서는 어, 어떠한, 어떤 연예인 또 스포츠 스타와 함께 요 타임아웃을 보고 싶어요?
네. 음. 저는 뭐 선수 말고 제가 같이 뭔가 같이 출연하고 싶은
오, 네.
음.
어, 선배님 있는데 저 워낙 이십일 선배님
아.
아하.
엄청
아.
음.
좋아하니까 산다라박 선배님 한
어.
그래요.
번 더.
예.
한 번 더.
<laughs> 네.
오시면 이제 농구 치어리딩도 보여드리고,
어.
음흠.
어, 아, 상당히
네.
아, 좋네요.
<laughs>
<laughs> 기대가 됩니다.
예. 역시 그 이제 스포츠라든지 뭐 이런 거는 좀 같이 봐야지.
아.
뭐 이건
네.
맞아요.
스포츠는 아닙니다만 이제 스포츠 장면도 나오니까 되게 재밌어요.
맞아요. 예, 재밌어요.
예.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이색적일 것도 같고 또 동질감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어, 출연진 분들께 각자 질문 하나씩만, 한두 개씩만 하면서 진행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어, 일단 먼저 김구라 씨께는 음, 한국에서의 삶, 어, 외국 선수들에게 팁을 준다면 요런 거 하나 정도 알고 있으면 좋다.
네. 음. 아, 근데 제가 아까 이렇게 보니까 그 사실 이제 예전에 이제 그 우리나라 이제 그 사실 이제 저희 세대 때 이제 미국을 가면 이민을 가면은 언어도 안 타는데 그냥 미국 방송 보면서 신기해가지고 이렇게 또 재밌게 봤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그게 많이 이제 도움도 됐고 어쨌든 궁여지책으로 이제 볼 게 그거밖에 없었으니까. 근데 사실 우리가 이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게 너무 발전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인터넷이라든지 소위 말하는 티비랑 좀 친해지면 우리 티비가 볼거리가 너무 많아요.
네.
맞아요.
그게 저는 근데 아까 보니까 우리 외국인 선수들이 그 모여서 막 드라마를 보는데 너무 재밌게 보더라고요. 근데 그게 진짜 팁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 그분들도 그 길을 찾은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도 영어 배울 때 미드 많이 보잖아요.
그럼요. 예, 예.
맞아요.
네.
어, 그렇듯이.
그런 것처럼 근데 이제 재밌어. 우리 한국 뭐 사실 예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재밌잖아요.
아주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러니까는 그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특히 타임아웃 재밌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음, 네네.
네, 보시면
음.
<laughs> 재밌습니다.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런 팁 좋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이제 어, 워낙 캐릭터들을 잘 심어주시니까 어, 김민정 아나운서를 뭐 뉴스에서 보거나 평상시 봤던 모습과 요 한번 녹화해 보시니까 느낌 좀 어떠세요?
네.
요런 캐릭으로 넌 가라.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사실은 저기 굉장히 이제 그 뭐랄까요?
하고 싶은 맛이 좀 있으시네. <laughs>
사실은 이제 그 에프에이를 이제 하고 나왔는데 에프에이 약간 좀 된소리를 맞고 어, only 에프에이 그 어떤 그 된소리를 맞고 약간 어느 팀하고 또, 또 열정이 있으니까
어, 네. 음.
어.
음.
본인이 알아봐주는 팀하고 계약을 해가지고 열심히 하는 선수들이 있어요.
아.
예.
<laughs>
이제 보면은 이제 그런 선수들이 있는데 그런, 예, 스포츠 선수로 말하면 그런.
어.
그래서 또 이제 자신의 어떤 그 가치를 키우는, 아, 그런,
그런.
그죠?
예, 그런 것 같아요.
스포티비가 알아봐
아,
음,
주셨어요.
아 이제 시작이군요.
네네네, 네네.
아, 김정환 아나운서 이제
<laughs> 사랑해요.
음.
시작. WOODZ는 좀 어땠어요?
아, 우주는 그게 아니라 제가 사실 뭐 아이돌 뭐 친구들이라고 해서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아니 그리고 진짜 해외 생활도 하고 그리고 또 축구를 하고 그래가지고 어쨌든 다른 분야에서 활동했는데 어쨌든 뭐 아이돌이나 사실 축구나 또 경쟁도 치열하고 사실 진짜 스트레스 많은 그런 압박이 많은 곳에서 이렇게 견뎌내고 또 열심히 하는 거 보면 이 친구가 내가 보니까 내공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약간 어른 같지 않아요? 음.
그쵸.
어,
예,
아유, 아니죠.
맞아요.
그래서 저는 아, 물건이다.
아유,
어.
예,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플로우 씻고 할 때부터 알아봤어요,
예. 음,
아유, 아유,
우리는.
음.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디타 양은 어때요?
어, 디타는 뭐 사실 되게 이제 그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해피 바이러스라고 우리가 옛날 표현으로 많이 하는데 진짜 이게 굉장히 그 이게 기분 좋게 해주는.
맞아요.
예. 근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농구라든지 스포츠에서도 그 치어리딩이라든지 응원단이 중요한 것처럼 저희 프로그램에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어떤 응원단장 역할을 말은 많이 안 합니다만, 예,
아,
아, 임팩트가 있군요.
예, 응원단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피바이러스.
벌써 딱 예, 캐릭터를 부여해주고 계신 김구라 씨.
네.
아, 요런 얘기들을 좀 한번 들어봤고요. 자, 이어서 김민정 아나운서 저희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워낙 스포츠 좋아하세요. 앞서 안 알려줘서 좀 아쉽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뭐, 뭐 골프도 치고 테니스도 하고 예, 바이크도 타요.
음. 오.
예.
제가 요즘에 그 스포티비 투에서 모토지피를 봅니다.
아.
아.
너무 다이내믹하고 너무 좋아요.
오. 어, 어.
어, 그거 하고 있잖아요.
저 힘들어요. <laughs> 선수들이 워낙 빨리 휙휙 지나가니까 안
어.
아,
보여요.
맞아요. 아, 근데 너무
아, 어,
오, 그렇겠네.
재밌더라고요.
재밌어요. 그거 재밌어요.
그리고 쇼트트랙 같이 코너에서
예.
어, 그럼요.
음.
이렇게 엎치락뒤치락 하는데 너무
예, 아,
야.
재밌더라고요.
재밌어요.
열정이 많아요.
열정 많아요.
예.
다 찾아봐요.
음.
예, 원래 아나운서들이 습성이 그렇습니다.
네.
예.
음.
<laughs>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국어 꿀팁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김민정 아나운서?
한국어 꿀팁.
예, 외국인들한테 요거 하나면 만사형통.
음.
아, 제가 오늘 느꼈는데 어, 꿀팁은 이모님이에요. 이모님 한마디면 다 친화력이 이제, 이제 적극적으로 다가갈 수 있고 다들 먼저 웃음으로 다가옵니다.
아, 아 나이대가 애매해도? 오.
음.
아.
이모님, 식당 가서도 이모님
이모님?
맞아요.
하면 친근하게 느껴지고 이게 좀 꿀팁이지 않을까, 한국 생활에서.
예. 맞아, 맞아, 맞아. 예.
아, 그렇군요.
맞아요. 예.
아, 이모님, 요거
이모님은 알아라.
음.
통합니다.
<laughs>
아,
네네네.
메모.
예, 알겠습니다. 자, 아, 그리고 이제 아, WOODZ 씨에게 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스포츠 선수의 이 경기장 바깥의 모습도 궁금하지만 이 아티스트들은 사실 작업하지 않을 때 어떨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본인만의 루틴 있어요?
아, 네. 저는 저도 이제 운동을 좋아하고 좀 약간 활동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 어제도 새로운 뭔가 취미를 갖고 싶다 해가지고 원래 어렸을 때 킥복싱을 했는데 어제 킥복싱을 다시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다리가 막 후덜거리는데 <laughs> 네, 근육통이 와가지고.
오. <laughs> 근육통.
근데 그런 것처럼 좀 약간 어, 되게 작업할 땐 예민해져 있는 상태라서 그 예민한 걸 좀 무를 수 있는 활동을 좀 많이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뭐 축구라든지 혹은 뭐 아니면은 헬스장 가가지고 운동을 한다든지 뭔가 그렇게 좀 몸을 피곤하게 만들어서 조금 그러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잠 잘 자려고.
네,
음.
워낙 긴장하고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티스트들 힘들어하는 거 좀 주변에서 많이
음.
네.
느낄 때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디타 씨.
네.
어, 디타 씨는 사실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오셨으니까 이 쪽 뭐 스포츠 이렇게 보면 한국과 인도네시아 경기장에서의 어떤 분위기는 어때요?
네. 저는요, <laughs> 그 한국에서 진짜 해보고 싶은 거 있거든요. 이거 아마 아마 한국에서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거?
뭐예요?
그 야구 보면 야구장
네.
네.
야구장.
장에서 막 치킨이랑 맥주 이렇게 <laughs>
아,
아하.
치킨
야, 그거 소소한데?
아.
그거 해보고 싶어요?
그거 아마 한국에서만 알 수 있거든요.
예.
그거 본, 본 적이 없어요.
맞아, 맞아.
음,
예, 처음 왔었을 때는 친구 없어서 못 갔고, 근데 최근에 뭐 코로나 터져가지고 또
오.
어.
못 갔어요. <laughs> 그래서
음.
아.
너무 아쉬웠어요. 지금까지 아직 못 해본 거 그거예요.
음.
점점 뭔가 디타 씨가 어른 되고 싶어 하는데요?
음.
<laughs>
네?
<laughs> 사실 더 어른이 되고 싶어 하는 느낌인데.
<laughs>
어, 꼭.
아니 근데 그 뭔가 그 스포츠 경기장에 가서 먹는 거 왜 다 맛있어요?
아, 그러니까.
아, 맞아요.
그거 진짜 꼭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요.
어.
자, 아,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네네네.
아, 여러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데,
네네.
네.
아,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구라 씨부터.
네네네. 어, 사실 뭐 이제 관찰 예능 같은 건 저 이제 막 사실 진행도 많이 했었고요. 많이 보기도 했었는데 사실 스포츠 선수들에 대한 어떤 뭐 어떤 궁금증이라든지 이런 것들 에, 웬만한 연예인들 이상입니다. 예, 근데 그동안 사실 그런 프로들이 사실은 없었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프로를 하려면 사실 그 스포츠 스타들과의 어떤 그 채널과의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스포티비는 어쨌든 간에 그런 뭐 믿음을 충분히 이제 스포츠 스타들한테 주고 있고 또 스포티비이기 때문에 또 스포츠 스타들의 어떤 스케줄도 잘 알고 있으니까 저희가 그래서 이제 경기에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저희가 일상을 또 팔로우하고 해서 이제 아주 뭐 그분들의 어떤 진솔한 어떤 모습들을 많이 저희가 아, 담아왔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아, 저 선수들에 대한 어떤 애정 그리고 또 그 어떤 스포츠에 대한 또 이해도도 더 생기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김민정 아나운서는요?
네, 스포츠 선수들 낯선 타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외국 용병분들의 정말 인간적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정말 어, 익숙했던 유니폼 입은 선수가 아니라 유니폼 벗은 정말 인간 선수들을 볼 수 있어서 저는 정말 채널 고정 한번 보시면 빠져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우리나라 스포츠 이제 사 대 스포츠 있죠. 이제 야구, 축구, 배구, 농구 이제 여러 분야의 스포츠 스타 해외에서 한국으로 오신 용병분들 많이 나오시고 또 만약에 스포츠의 매니아분들이 보셨을 때 아, 되게 반갑다 하는 얼굴도 있을 거고 지금 현재 활동하시는 분들의 타임아웃을 보시면 아, 이런 생활을 하는구나 하고 궁금증이 많이 풀리실 것 같으니까 꼭 채널 고정해 주셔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말씀 다 하신 것 같아서 <laughs> 재밌을 거예요. <laughs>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자, 아, 이렇게 해서 각각의 인사 들어봤고요. 어, 사실 본업인 운동뿐만 아니라 예, 이 한국의 매력에도 푹 빠져 있는 외국인 스포츠 스타들의 이야기입니다. 일상 이야기이기 때문에 많은 기대가 좀 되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 일요일입니다.
네.
어, 저녁 일곱 시.